SQ 검사는 Spiritual Intelligence Quotient의 약자로 영적지능 지수에 대한 평가를 의미합니다. 이는 개인의 영적지능을 측정하는 도구로 인간의 내면적인 성장과 영적 자아를 인식하는 능력을 평가합니다. SQ는 IQ 지능 지수나 EQ 감성 지수와는 달리 개인이 자신의 삶의 목적 가치를 찾고 내적 평화를 유지하며 인생의 의미를 어떻게 이해하고 적용하는지에 관한 능력을 나타냅니다. 영적 지능이란 사람의 삶의 의미를 찾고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결정을 내리며 감정적으로 균형을 이루고 자아 실현을 향해 나아가는 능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SQ 검사는 이러한 영적 지능의 다양한 측면을 평가하여 사람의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 검사는 자아인식, 인간관계, 윤리적 결정, 내적 평화 등 다양한 측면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SQ Spiritual Intelligence Quotient 검사는 개인의 영적 지능을 평가하는 도구로 개인의 삶에 여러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 중요성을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1. 삶의 의미와 목적 인식. SQ는 사람들이 자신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영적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자신이 왜 존재하는지, 자신의 삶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깊이 이해하고 이를 실천하려 합니다. 이는 일상에서의 만족감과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2. 내적 평화와 감정 조절. 영적 지능은 내적 평화를 유지하고 감정을 잘 조절하는 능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높은 SQ를 가진 사람은 스트레스나 갈등 상황에서 더 잘 대처하고 긍정적이고 차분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상에서의 정신적 안정과 건강을 높이는 데 중요합니다. 3. 윤리적 및 도덕적 결정. SQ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결정을 내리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높은 영적 지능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의 행복과 복지에도 관심을 기울이며 정직과 책임감, 공감 등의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는 사회적 관계와 공동체 내에서의 신뢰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4. 대인관계의 질 향상. 높은 SQ는 사람 간의 관계에서 더 깊은 이해와 공감을 가능하게 합니다. 영적 지능이 높은 사람은 타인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다양한 관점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는 관계에서 갈등을 줄이고 더 건강한 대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5. 자아 실현. 자신의 영적 지능을 인식하고 개발하는 것은 자아 실현을 돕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영적 지능이 높은 사람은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인식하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려는 의지가 강합니다. 이는 개인의 성취감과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6. 영적 성장과 자기 발전. SQ는 영적 성장과 자기 발전의 중요한 기준으로 작용합니다. 사람은 영적 지능을 통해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내면의 지혜와 가치를 발견하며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삶의 질이 향상되고 더 나아가 사회적 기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결론. SQ 검사는 개인의 정신적, 감정적, 사회적 성장을 촉진하고 내면의 안정과 삶의 목적을 찾는 데 중요한 도구로 작용합니다. 영적 지능이 높을수록 삶의 복잡한 상황에 대해 더 깊은 통찰을 얻고 보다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